자, 칠판 봐.
야, 칠판 봐.
6번, 6번. 여기 지금 구하라는 게 뭐야? sin A, 탄젠트 B. 그 A는 여기 있고 B는 여기 있지?
네.
요 변의 길이부터 먼저 구해야 되겠네.
네. 아우, 진짜.
자, 선분 AC의 길이는 얼마이냐?
AC의 길이는
X요.
AC, 선분 AC의 길이.
X요.
루트 7이요.
어? X?
루트 7.
그 루트 7이지?
네.
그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되지?
네.
맞아요.
그 선생님 피타고라스 정리 뭐 풀이는 안 되겠다. 그 루트 7이야. 맞나?
네, 맞아요.
루트 7. 자, 그러면 먼저 sin A부터 구해볼까? sin A 얼마야? sin A.
4분의 루트 7이요.
이걸
4분의 루트 7일까?
아니에요? 아니네. 사인 A네. 4분의 3.
4분의 3.
그래, 4분의 3이야.
탄젠트
아.
오늘 뭐가 좀 자꾸 떡떡떡 끊기네, 그지?
이거
탄젠트 B는?
7. 3분의 7. 3분의 루트 7.
다시 계산할게.
3분의 루트 7.
루트 7. 네.
계산했어.
그러면 sin A 곱하기 탄젠트 B. 자, 여기다 바로 적겠다. sin A 4분의
4분의 루트 7. 루트 7.
사인 A.
3.
사인 A야.
조심해. A가 여기 있어.
아.
선생님 처음 아까 설명하면서 A가 여기 있다라고 얘기하고 B는 여기 있다 얘기했지?
네.
어.
네, 반말하고 반말.
알겠냐?
네.
탄젠트 B
3분의
루트 7. 되냐?
네.
자, 이거 약분하니까 얼마야?
4분의 루트 7.
그래, 4분의 루트 7이야.
뭘 7이야.
진짜 A?
7.
되냐?
네. 아, 나 때문이야.
자, 7번. 얘 지금 주어진 게, 얘 10 주어져 있고, sin B가, 그, sin B 6분의 5라고 주어져 있어.
네.
네.
자, 이걸 이용해서 AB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
12요.
AB의 길이.
12요.
얼마일까?
12.
얼마?
12요.
12지? 어. 왜 12냐?
그 6분의 5가 그 선분 A, B랑 AC
어.
두 배여서요.
두 배예요. 네, 맞아요.
그래, B를 이용하면 되지. 이게 6분의 5에 해당된다는 소리지?
네.
5에 해당되는 게 10이니까 당연히 6에 해당되는 게 12가 되겠지?
네.
알겠냐?
네.
이런 거는 식을 안 세워도 바로 10이라는 거 알면 괜찮은 거야. 잘하는 거야. 알았지? 그럼 내가 잘 모르겠다. 그럼 이거 X로 놔두면 되는 거야. 그러면 sin B 하면은 X분의 10이고 sin B가 주어져 있는 게 6분의 5가 되기 때문에 6분의 5는 X분의 10에서 5x는 60이고 X는 10이다. 이렇게 구해도 돼. 뭐만 이해되나?
저게 더 어려운 것 같아.
리얼, 리얼.
근데 솔직히 개념을 알고 있으면 눈으로 봐도 10이라는 거 알고 있는데, 어? 그건 뭐 잘 모르겠다. 오히려 이게 더 복잡하고 어려워 보인다. 그죠? 근데 이렇게 알아야 되는 것도 있지. 예를 들어서 무리수가 끼어 있다든가 이러면 바로 지금처럼 이 10이라는 숫자가 잘 안 나올 수도 있어. 그럴 때는 요 방법을 이용해서 접근하면 된다. 알겠죠?
네.
자, BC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요 길이를 구하라 해서
네.
이게 12가 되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되지?
네.
알겠어?
네.
어떻게? 자, 요거 y라 두면은 자, 이렇게 되네.
이걸 Y라고?
Y라 두면은 12제곱 더하기 12제곱은 자, 지울게. 12제곱은 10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이지?
네.
그럼 y제곱은 얼마냐?
Y 제곱은
144에다 100 빼면 되지?
네.
이게 44야. 그럼 y 값이 얼마냐?
2 아니 루트 11.
2 루트 11. 이러고도 이제 뭐 기본적으로 암산으로 딱딱 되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넘어가도 되겠나?
네.
자, 그 다음에 8번. 요 1번 한번 봐봐. 있죠? 이거 바로 적을게. 사인 60도 얼마야?
2분의 루트 3.
2분 루트 3 곱하기 탄젠트 30
3분의 루트 3.
3분의
루트 3.
루트 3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사인 30도?
2분의 루트 2. 어?
루트 3.
2, 3이요? 2 아니야?
코사인 30도
30도.
아, 30도. 아, 45도 줄 알고.
아,
곱하기 2.
곱하기
1.
요 탄젠트 45 1이지? 됐냐?
네.
자, 요거 간단하게 하면 뭐야?
2분의 2 8.
요거 루트 3 루트 3 곱하면 뭐야?
3이요.
3이니까 요거 다 약분돼 버리지?
어,
그리고 2분의 1 남아있고 됐나?
예.
네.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자, 요래 놔둬도 되고 요렇게 놔도 돼. 이건 뭐 이래 적어도 되고 저래 적어도 돼.
네.
어, 맞췄네요.
예.
알겠냐?
네.
네.
그렇군.
됐나?
나 왜 3, 2로 했을까?
네.
자, 그 다음에 8분의 2번 또 한번 바로 이어 적겠다.
3.
3 곱하기 코사인 45도
2 2분의
2분의 루트 2. 그렇지? 곱하기 사인 45도 2분의 루트 2 빼기 사인 30도 2분의 1 나누기 탄젠트 60도
2분의 루트 2. 2분의 1. 루트 3. 루트 3.
루트 3. 자, 그러면 요거는 자, 요 루트 2 곱하기 루트 2는 2가 되기 때문에 요 2 바로 약분시키고 2분의 3만 남겠네, 그제?
네.
3 빼기, 자, 이거 요 부분은 루트 3을 역수로 고치면 3분의 루트 3 되겠지?
네.
맞나?
네.
루트 3분의 이거 곱하기, 예, 선생님 적어줄게. 2분의 1 곱하기 루트 3분의 1이니까 어?
3분의
3분의 루트 3 되지?
1.
되나?
네.
그래서 2분의 3 빼기 6분의 루트 3 이래 되는 거야. 돼, 안 돼?
1,
자, 이것도 위에 것처럼 적어보면 이렇게 적을 수가 있어. 통분해서 6분의 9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 알겠냐? 보기에는 이렇게도 주어질 수 있지만 이렇게도 주어져 있기도 한다. 알겠지? 통분해서. 9번 문제 한번 봐봐. AC의 길이를 구하라고 나와있어. AC의 길이.
네.
요 길이지, 요 길이. 맞나?
네.
자, 요 삼각형 BCD 있지?
네.
이 삼각형 보니까 요 45도고 요 직각이니까 요 45도지?
네.
그러니까 요 길이 얼마야? BC의 길이.
6.
그 6.
아, 맞아, 6이요.
됐나?
네.
네.
자, 이거 60도야.
네.
그러면 요 길이 구할 수 있지?
네.
뭐 이용하면 되나?
1대 2대 루트
그래, 그 B를 이용해도 되고, 사인 60도가, 자, AC의 길이 모르겠다, X. 어? X분의 6이란 소리지?
네.
그 사인 60도가 뭐지? 2분의 루트 3이지?
네.
아까 했던 그거잖아. 맞지? 되나? 그 루트 3x는 12가 되고, x는 루트 3분의 12에서 요 유리화하면은 뭐 되노? 3분의 12 루트 3 약분하니까 4 루트 3이 된다. 그죠? 되나?
네.
네. 어?
자, 그 다음 10번.
자, 얘 지금 50도가 주어져 있어. 내 부채꼴에서. 맞지?
네.
OH 길이 뭘까? OH 길이. 지금 구하는 게 HB, 선분 HB 길이를 코사인을 이용해서 나타내시오 했지?
네.
그러니까 OH 길이부터 먼저 구해봐. OH.
코사인 50도요.
어?
코사인 50도요.
그래, 코사인 50도야. 알겠어? 엄밀히 이제 식을 마저 표현한다면 1 곱하기 코사인 50도야. OH가. 알지?
네.
1 코사인 50 한 게 OH의 길이야.
네.
그러면 OB의 길이는 뭐야? OB의 길이.
OB의 길이는 코사인 50도 더하기
OB의 길이. 자, OB의 길이는 1이다. 자, 이거 한번 봐봐. 이거 반지름 있잖아. 이거 부채꼴이잖아.
네.
어?
이거 당연히 이거 1이지.
맞네.
알겠냐? 그래서 HB의 길이는 1 마이너스 코사인 50도다.
1 빼기 코사인.
이러면 끝나는 거야.
아, 맞네.
알겠죠?